같이 나눌 말씀 시편 백일 편입니다. 백일 편 오 절에서 어제 우리 사 절까지 읽었죠. 오늘은 오 절에서 마지막 팔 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백일 편 오 절입니다. 그 이웃을 극히 허는 자를 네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이게 계속 안 됩니까? 돼요? 네, 됩니까? 안 돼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교인들이 자꾸 이제 모여야 되는데. <laughs> 예, 이제 그 주위에 있는 뭐 미국 교회들도 그렇고, 예, 이제 온라인을 안 한답니다. 예, 많은 교회들이. 예, 이제 유월 십오일 날 뭐 풀어준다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그런지 교회들도 이제 온라인을 안 하고, 예, 교회 와서 예배 드려라 뭐 이렇게 교회들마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도 보니까 토요일 날인가 언젠가 온라인이 안 되니까 토요일 날 교우들이 많이들 나오셨더라고요. 예, 답답하니까 집에서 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그래서 안 되는 거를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사모님도 안 되면 아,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오라는 사인인가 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방송사고도 자꾸 일어나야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게 아, 이거 아니다 이렇게 해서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요. 예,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그런 것도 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어제 예, 여섯 가지 예, 나눴는데요. 오늘도 어, 예, 여섯 가지, 예, 여섯 가지를 예, 그러니까 도합 합치면 열두 가지라고 이렇게 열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도 적극적으로 예, 하나님 다 이렇게 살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은 예, 하나님 내게 예, 이렇게 붙지 못하도록, 나와 함께 하지 못하도록 이런 것들은 쉽게 말하면 내치겠습니다. 예, 이런 게 이제 네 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두 가지가 이런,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가지가 아닙니다. 이런 건. 이런 게 이제 그래서 적극적인 것, 소극적인 것 이렇게 쉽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제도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다윗이 결단하는 건데요. 진짜 아주 결연한 결단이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게, 예, 어제도 뭐 아주 참 굉장하잖아요. 결단하는 게 뭐 나는 뭐 이러면서 내 눈앞에 뭐 이러면서. 근데 여러분, 어, 여러분 거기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말이죠. 예, 내가, 내가, 내가 이런 말이 몇 번 나오냐면요. 이 짧은 팔 절 가운데 열아홉 번이 나옵니다. 열아홉 번. 예, 열아홉 번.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예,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 결, 결연한 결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이 그 법궤를 옮기고 나서, 예, 그래서 지은 시보다는, 신앙 고백이라기보다는 저는 엄청난 죄를 짓고 다윗 나단 선지자로부터 지적받고 나서, 그리고 자기 아들 죽었잖아요. 예, 아들이 태어났는데 죽었잖아. 예, 태어나자마자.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어떻게 보면 그 인생의 가장 그 힘든, 예, 예, 그리고 참 하나님 앞에도 부끄럽고, 예, 그리고 나서 예, 다윗이 남은 생에만큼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결단하면서 하나님 나 이렇게 살겠습니다. 예, 나 이제부터는 예, 나 좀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계속해서 내가, 내가 내 눈앞에서 내 집안에서 내가 나는 이렇게 하면서 열아홉 번씩이나 쓰고 있습니다. 열아홉 번씩이나. 예. 그런데 뭔가를, 뭐를 그렇게 했느냐면, 자, 한번 봅시다. 예, 소극적인 면에서 이런 것들은 내가 멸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 이런 것 내치겠다는 거예요. 뭐가 내치냐면 이웃을 그윽히 허는 자를 내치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여기 그윽히라고 하는 말이 은밀하게, 비밀이, 이런 말입니다. 몰래, 몰래 이웃을 허는 자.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무슨 얘기예요? 예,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몰래 예, 이웃들을 비방하는 거예요. 헌다고 하는 말이 slander예요. 비방하는 거예요. 예, 조용히 돌아다니면서 흉보고 다니는 거예요. 야, 그 인간, 예, 그런, 그런 인간 새기지 마. 그 사람 이런 사람이야. 돌아다니면서 모르게, 남 모르게 속삭이면서 그런 사람들 내가 멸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쉽게 말하면 이간질하는 겁니다. 예. 이런 거 멸하겠다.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오 절에 모한 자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겠다. 모한 자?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눈이 높고 마음이 뭐한 자? 교만한 자. 예, 여러분, 교만한 자. 예. 그 나니게, 나나, 어, 나니아 연대기 쓴 그 천재 영국 작가인 그 씨에스 루이스는 인간이 짓는 그 죄 가운데 가장 심각한 죄를 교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이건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죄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가장 인간이 하나님 앞에 짓는 죄 중에 제일 심각한 으뜸의 죄를 교만이라고 꼽았습니다. 예. 교만. 쉽게 말하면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 이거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 자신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나도 이런 짓거리 안 하겠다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은밀하게 사람들이 이간질 시키고 말이지. 이런 짓 안 하고 그리고 교만하지 않겠다. 여러분, 겸손이 뭔지 아세요? 그 씨에스 루이스 얘기입니다. 겸손은 내가 교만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게 겸손이랍니다. 아, 정말 멋진 얘기 같아요. 우리 가슴에 담아야 될 얘기 같아요. 이런 거 끊겠다는 거예요. 이런 교만들. 아, 참 다윗의 아주 적극적인, 아주 결연한 의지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칠 절을 좀 건너뛰어서 육 절 건너뛰어서 칠 절. 뭡니까? 칠 절 한 절은 다 뭐예요? 거기 다 무슨 단어가 두 번 나오죠? 뭐죠? 거짓 행하는 자, 거짓말 하는 자. 예, 거짓입니다. 거짓. 거짓. 예, 거짓. 여러분, 사탄의 본질이 뭡니까? 마귀의 본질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 사탄 마귀의 본질이 뭡니까? 사탄 이꼴 거짓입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하나님의 집인 이상, 하나님의 집인 이상, 하나님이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한, 여러분, 거짓말하는 자, 거짓 행하는 자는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불가능합니다. 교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가룟유다 사건이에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에요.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 가룟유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사도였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교회의 중요한 리더였습니다. 바나바급의 리더였습니다. 네. 근데 미안하지만 그 사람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가룟유다 자살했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몇 분 차이로, 네. 세 시간인가요? 네. 진짜 몇 시간 차이로 두 사람 다 즉사해버렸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핵심이 뭡니까? 거짓이거든요. 거짓. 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네. 거짓말하는 자 교회에 어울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인 이상 거짓말하는 자는요, 교회의 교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걸 뉘우쳐서 바꿔서 회개하고 진실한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교회를 하나님께서 내치시든지 떠나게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여러분. 거짓 행하는 자. 그러면서 오늘 다윗은 거짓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하게 살겠다는 거예요? 진실하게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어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오늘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만, 네. 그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소극적인 것의 마지막입니다. 팔 절입니다. 거기 뭐라고 나옵니까? 뭐가, 뭐, 뭐가 나옵니까? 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겠다. 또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질 거다. 악입니다. 악. 악. 죄악입니다. 죄악. 여러분, 죄악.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타겟에서 뭐 한 겁니까? 빗나간 거예요. 빗나간 거예요. 빗나간 거예요. 그게 악입니다. 그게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 사람들, 빗나간 사람들, 그런 죄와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끊어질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에서 끊어질 거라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소극적으로 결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적극적으로 결단하는 것이 오 절에 나옵니다. 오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오 절과 어제 이 절 이런 말씀들하고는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육, 육 절이죠. 오 절이 아니라 육 절. 육 절에 보면 내 눈이 이 땅에 뭐 한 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예. 여러분 거기 충성된 자에다 동그라미를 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충성된 자, 믿을 만한 사람들입니다. 예. 믿을 만한, 영어의 faithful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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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좀 이런 사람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람들은요, 어디 어떤 조직에 가든지 어떤 단체에 가든지요 인정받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믿는다고 하는 말이 faithful이에요. 예. 예. 충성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천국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예? 예. 네가 작은 일에 예. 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주인의 즐거움의 잔치에 참여해라. 그 충성된다고 하는 말이 말이 같은, 같은 단어입니다. 예. 오늘 다윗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육 절에서 이 땅에 충성된 자와 자가 나와 함께 있을 거라는 거예요. 마치 주님이 이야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예. 끝까지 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끝까지 지조를 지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믿음 끝까지 붙잡고 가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예. 예. 진짜 말대로 목에 예, 총이 들어도 끝까지 부인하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구원자다. 예. 예수님만이 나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그런 구원자 메시아다. 하나님만이 여호와다. 여호와만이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끝까지 그거 지켜내는 사람이 그 충성된 사람입니다. 예. 세상이 뭐 어쩌고 저쩌고 말이지 불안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해도요, 우리 끝까지 예, 예, 끝까지 이거 지켜내는 거예요. 예. 이런 사람들 함께 있을 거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요, 여러분 사실 오늘 여기 이 다윗이 고백한 이 열두 가지의 이런 그 결단들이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이게 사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거든요. 열두 가지가. 그리고 뭐 안 하겠다, 안, 이런 거 안 하겠다 했던 이 부정적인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이 가장 뭐 하는 거냐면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는 거 하나님이 적극적인 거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여러분 그 다음에 또 고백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십일, 십일 편에서 세 번 나오는 겁니다. 이게 세 번. 예? 또 나오죠. 육 절 하반절에 뭐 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라? 여기 수종한다고 하는 말이 섬긴다는 말이에요. 뭐 하는 사람들이 나하고 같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겨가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 여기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반절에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여러분 여기 완전한 길에 행한다고 하는 이 말이, 예, 어제 말씀드린, 예, 이 절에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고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한다고 하는 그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예, 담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담임. 예, 그래서 어제 여러분 그 말, 완전하다고 하는 말을 해석해 드렸죠. 성실하고, 성실한이라고 하는, 예, 예, 그 아삽의 그 고백하고 똑같은 원어적으로도 똑같은 말입니다. 예. 완전한 길에, 예, integrity, 성실한 자세를 가지고 끝까지 거기를 걸어가는 사람이, 예, 나와 함께, 예, 섬기는 자로, 예, 가게 될 거다. 자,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잠언 한번 가볼래요? 잠언? 잠언 한번 보실래요? 육 장을 한번 가보시면 제가 그랬잖아요. 소극적인 거는, 예, 부정적인 건 하나님 싫어하는 거다. 여러분 이게 똑같아요. 보세요, 여러분. 육 장 십육 절부터 보세요. 지금 제가 얘기한, 예? 이 다윗이 결단한 이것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십육 절에, 예, 잠언 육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뭐 하는 거? 미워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이거 미워한다고 하는 말이, 예? 거기 뭐냐, 그 마음에 싫어하는 거 나오잖아요. 곧 마음에 싫어하는 거. 하나님이 중심으로 싫어하는 거야. 진짜 싫어하는 거예요. 여기 싫어한다고 하는 말이 disgusting이에요. 냄새 나는 거예요. 우리 애들 그러잖아. 뭐, 뭐, 막 징그러운 거 보고 그러면, 아, disgusting 막 이러잖아요. 그 단어예요, 그 단어. 징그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아주 냄새 나는 거야. 악취 나는 거예요. 악취 나는 거. 예? 음. 그게 여섯, 여섯, 일곱 가지라는 거예요. 그 나오죠. 첫 번째가 뭐예요? 교만이네, 교만. 좀 전에 나왔잖아, 교만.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거짓이네, 거짓. 또 나왔죠, 좀 전에. 거짓. 예?
무죄한 죄의 피를 흘리는 손, 예? 악한 궤교, 악한 죄악 나왔잖아요. 예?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또 나왔잖아요. 우리 금방 거짓말하는 거 나왔죠. 그 다음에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거, 그게 뭐예요? 극히 이웃들 돌아다니면서 이간질하는 거, 그거 참소하는 거, 그거 다 나왔잖아요. 이런 거 하나님이 중심으로 disgusting, 냄새난다, 냄새나, 냄새난다. 김영석 교수가요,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이 있대요. 세 종류의 사람들은 행복해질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 인문학이나 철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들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성경에 있는 얘기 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분들 다 이렇게 보면 다 성경 얘기야. 보면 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가보면 성경에 있는 얘기를 마치 그냥 뭐 고민해가지고 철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인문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다 가보면요, 예, 뭐 공, 공자가 한 이야기도 그렇고 석가모니가 한 이야기도 그렇고 그분들 하는 뭐 좋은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요 성경에 다 있어요. 다 있어. 예, 진짜 다 있어요. 예. 좋은 얘기들, 인간을 이롭게 하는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 성경에 다 있습니다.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 세 종류가 있는데요. 첫째는 정신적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행복해질 수가 없대요. 정신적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 영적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 성경 얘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돈과 명예와 권력을 쫓는 사람들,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이래요. 늘 제 앞에 이렇게 붙어있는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이야기한 하나님 나라에 악취가 나는, 냄새 나는, disgusting한 그런 목사들 종류가 있다. 그 목사들 어떤 목사들이냐? 명예 추구하는 목사들, 성공을 추구하는 목사들, 이런 목사들 정말 disgusting, 하나님 나라에 악취나는 존재들이다. 여러분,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이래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기주의자들이래요. 이런 사람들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노 철학자의 고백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성경 얘기잖아요. 오늘 다윗의 고백하고도 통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산돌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있잖아요. 열두 가지 다 하면 좋아요. 근데 열두 가지 다 못하더라도요, 우리 그거 한 가지만 해요. 뭐만 하냐면 하나님 앞에 오늘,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의식하면서 진실하게 정직하게. 예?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영국 속담에, 예? 하루를 행복하게 살려면 뭐 하라고요? 머리 깎어라. <laughs> 이발해라. 일주일을 행복하려면 결혼을 해라. 한 달을 행복하게 살려면 말을 사라. 말. 일 년을 행복하려면 집을 지어라. 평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정직해라. 진실하게 살아라. 예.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라서 그렇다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잖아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잖아. 인자와 성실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예? 오늘 다윗은 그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예? 오늘 그거 하나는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쓸 수는 있잖아요. 마음적으로도. 그죠? 하나님 앞에 진짜 저 태양을 보면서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 내가 이렇게 살아야죠. 어, 가만있어 봐. 이거 아니지. 어, 이거 아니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사탄이 주는 장난질이네. 마귀가 이거 주는 유혹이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하나님 앞에 내가 정직해야지. 진실해야지. 예. 오늘 다윗이 고백한 적극적으로 내가 완전한 길에, 예, 완전한 마음을 가지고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예, 오늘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어서 오늘 여러분 연휴가 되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예, 연휴라서 여러분 오늘 아침에 새벽에 오는데 보니까 진짜 길거리가 좀 한산한 느낌이 들어요. 어제 저녁에도 그렇고 차들이 많이 잘 빠지더라고. 어제 일곱 시에 교회 이렇게 오는데도 보니까, 예, 차가 잘 빠지더라고. 많이들 나간 것 같아요. 뭐 되게 많이 나갔더라고 보니까. 예? 예. 뭐 비행기는 뭐 육백 몇 프로가 증가했다는데요. 육백 몇 프로. 예? 작년은 물론 많이 안 탔으니까 작년에 비한 거 하겠죠. 그 정도로 비행기 많이 타고 움직이고요. 자동차로도 이 캘리포니아만 해도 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움직인대요. 예, 십 퍼센트 이상이. 벌써 나갔지 뭐 벌써. 예, 야외로. 근데 이런 연휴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연휴 때문에 괜히 기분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오늘 이렇게 살아갈게요. 이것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 오늘 즐거울 수 있는 여러분 오늘 한날 그리고 평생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우리 같이 우리 한 오 분 정도요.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요. 어, 다윗이 그런 멋진 고백들을 우리에게 남겨줬어요. 삼천 년 전에 멋있는 고백들을 이렇게 해줬는데요. 사실은 이 다윗의 고백 이전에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이렇게 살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닮자고 우리가 아까 찬송했잖아. 오백팔 장에서 악한 거 버리고 하나님 좀 닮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찬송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닮아가요. 하나님 닮는 거, 예, 다 닮으면 좋은데 요거 하나만이라도 우리 하나님 닮자고요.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자.
이렇게 살아가자. 진실하게, 완전하게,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자. 하나님 닮는 모습이야. 예, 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오늘 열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주신 이 열두 가지 어제와 오늘 열두 가지 이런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좀 결연하게 한번 드려보세요. 그러면요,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기쁜 마음을 주셔요. 행복한 마음을 주신다고. 그래서 오늘 어, 왠지 세상이 왜 이렇게 아름답게 보이지? 어, 태양이 오늘 왜 오늘따라 이렇게 더 멋있지? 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입 잘생겼지? 오늘 아내가 왜 이렇게 예쁘지? 자식들이 오늘 왜 이렇게 소, 이렇게 소중한 존재같이 보여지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자고요. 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요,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이 새벽 시간에 우리 한 오 분 정도만요, 같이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버전으로 하나님 앞에 다윗이 고백했듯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한번 아뢰 봅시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봅시다. 우리 한 오 분 정도만 같이 기도해요. 그리고 여러분 계속해서 같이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새벽에요, 우리 오늘 너무 멋진 말씀을 다윗의 그 정말 아주 결연한 결단의 고백들을 어제하고 오늘에 걸쳐서 열두 가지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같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요, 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 이런 거 안, 안 살겠습니다. 이렇게는 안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떠나가게 하옵소서. 이런 것들에서 내가 떠나갑니다. 이렇게 고백한 이런 열두 가지 이야기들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간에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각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교회에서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지금 아뢰고 있습니다. 하나님 듣고 계시죠? 하나님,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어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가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능력도 행사하고 정말 하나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권력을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건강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연휴 기간이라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품을 가져서 영원토록 하나님 행복하게 하나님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산돌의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환경도 변하고요, 세상도 자꾸만 변하지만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런 변화되고 불안하고 두려운 세상 속에서도 얼마든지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저와 성도들에게 이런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악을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윽히 허는 자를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교만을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오히려 그 반대의 충성된 모습, 완전한 자의 모습, 겸손한 자의 모습, 진실한 자의 모습, 성실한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한날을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일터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교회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이 사랑하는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크리스티아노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우리 산돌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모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거리들 하나님 다 하나님 멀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판을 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기적인 것들이 판을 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앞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어린 생명부터 노인에게까지 우리 산돌의 모든 백성들 오늘도 인생의 운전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가정과 일터와 삶의 운전대 붙잡아 주실 줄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운전하여 주시옵소서.